이거 첫째 딸을 태어나고 한국에 2012년 7월에 왔어요. 금방 10년 되었어요.
금방 10년 되었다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은 원죽에 제 다이어트 전이에요. 그때는 보성 녹차원에서 여행 관광하러 갔다 왔어요.
보성에서 관광으로 다녀왔다고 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그때는 우리 옛날 친구 저한테 얼굴이 보면 혹시 이거 둘째 임신할 때 이 얼굴이 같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때는 저 둘째는 2살 때 오른쪽에 제 집 오른쪽에 좀 3월 때 중국에 가서 이거 친구 저한테 꼭 주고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친구에게 전달해줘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찍었어요. <laughs> 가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가슴이 나오다니요. <laughs>
저 원래 제가 한국어 능력이 조금 높았는데 너무 긴장하고 떨어졌어요.
아닙니다.
제가 이거 2022년 우울증 때문에 수진 씨한테 연락하고 혹시 다시 TM 마시고 싶어요 이렇게 생각인데 그때도 TM 어떤 회사 어떤 제품 아예 모르겠어요. 그냥 아는 것만 건강식품 제가 마시면 기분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때는 우울증 되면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어요. 또 뭐지 자녀 우리 딸랑 우리 남편랑 우리 아들랑 아침부터 화내요. <laughs> 불만이 많다. <laughs> 좀 병원 가서 저 의사님 저한테 혹시 이거 지금 몸 상태니 너무 똥똥하고 좀 스트레스 많이 있는 분 얼굴이 나오고 약 먹어야 돼요.
그 약 먹고 또 많이 좋아지지 않았어요. 제가 또 다른 건강식품이 먹고 효과가 별로예요. 제가 PM 제품이 그때 시작하고 뭐지 얼굴이 빨간색이랑 뭐지 무슨 호전 반응이랑 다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 시간표 혹시 볼 수 있나요? 수진 씨한테 11시 44분 연락했어요. 주말에 2022년 5월 23일 오전에 <laughs> 좀 너무 미안하고 주말에 좀 이사하고 바로 저한테 누구는지 혹시 모르겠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저도 먹고 싶으면 이 사람이 찾아가는 생각이 나왔어요. 쟤는 위에 제 친구 지금 안 마셔요. 그때 친구 추천하고 수진 씨 위체로 초대했어요. 그리고 동명의 그거 10월 때 제가 이 제품이 좋아하고 디톡스 이거 뭐지? 저 13kg 빠졌어요. 근데 그때는 국제 영화회에서 저도 이거 했는데 이거는 제 딸이에요. 12살. 그때 우리 아들 둘 잔치할 사진. 그때는 67kg, 68kg 정도. 빨간색 옷은 제 아들 옆에는 저 지난주에 찍어놓은 거. 제가 이거 다문화 센터에서 다니는 사람이에요. 저도 대급 부채, 태지산 무용.
댓글.
<laughs> 태극, 춤.
자, 퀴즈입니다. 자, 여기서 맞추시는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손 들고, 손 들고.
중국. 맞아.
손 들고.
태지拳.
자, 선택해 주십시오.
맞아.
누가 맞췄습니까?
이거 초록.
초록?
네, 맞아요.
이거 초록? 자, 이거 초록 앞으로 자, 이호청 앞으로 나와주세요. 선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오전에 11시에 이거 고릴돌 축제에 가서 공연 끝나고 11시 50분에 출발해서 여기 6시에 도착했어요. 보통 5시 반 시간 운전하고 왔어요.
네, 순천에서 오셨답니다.
아, 순천 아니고 전라남도 광주광역시.
전라남도 광주광역시.
광주광역시 아래 화순군.
자, 이제 마무리 멘트.
네. 제가 작년에 이거 IMM 대구에서 제가 이거 하는 거 그림이에요. 사진이에요. 돈. <laughs> 건강 있으면 돈 벌어야 돼요. 돈 벌면 여행. 차. 제가 지금은 레인 자동차인데 그 빨리빨리 오고 싶은 마음 때문에 <laughs> 제가는 좀 자동차를 많이
밟았어요.
와봤어요.
네.
<laughs> 저도 BMW부터 제가 더 빨아요.
과속했나요?
<laughs> 그 PM 하면 기분 좋아요. 저도 몸 건강하고 나중에 오래오래 동안 PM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제 이거 120세 살고 싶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아환 대표님.